How's it going? 안녕하세요 여러분, Rickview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사실 간단하게 아니지. 자, 오늘은 아이폰 X의 요 기스들을 한번 없애볼 거예요. 자, 오늘 그래서 아이폰 X의 측면 스테인레스 부분을 전문 용어로 폴리싱을 할 예정입니다. 뭐 폴리싱도 있고 compounding도 있고 다양한 말이 있는데, 요걸 이제 종합을 하자면 이 도막의 표면을 연마를 하는 거죠. 거친 입자를 가지고 연마를 함으로써 기존 표막을 깎아내고 그 안에 있는 깨끗한 부분을 드러내게 하는 걸 보고 이제 폴리싱 혹은 compounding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사실 폴리싱 하는 건 액정이나 후면에 있는 유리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측면에 있는 스테인레스 부분만 하는 거기 때문에 간단한 준비 작업을 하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일단 마스킹 테이프 이런 걸 가지고 폴리싱 할 부분 외에는 가급적이면은 터치를 안 하게 덮어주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아무래도 거친 입자를 가지고 표면을 깎는 거지 예쁘게 닦아내는 게 아니란 거죠. 그렇다 보니까 유리나 카메라나 혹은 뭐 굳이 폴리싱하지 않아야 되는 부분에 폴리싱을 하게 되면 마모가 심하게 될 경우에 오히려 제품에 손상이 갈 수 있으니까. 자, 1차적으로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전원도 끈 상태고요. 측면 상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줌이 잡힐지 모르겠지만, 자, 이 정도로 이제 생활 기스가 자주나 많이 나 있는 상태입니다. 뭐 깨지거나 이렇지는 않은데 이 잔기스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 정도. 자, 그럼 before after를 비교하기 위해서 폴리싱을 해보겠습니다. 자, 폴리싱 재료는 이런 거는 이제 녹색창에 검색을 해보시면 바로 나오는 거예요. 폴리싱 제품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케이프코드라는 브랜드의 폴리싱 천이고요. 대략 뭐 택배비 합쳐도 10,000원 남짓 그 정도 합니다. 사용 방법이나 어디에나 하고 어디에 하지 말라 이런 내용이 있으니까 혹시라도 다른 제품에 사용하실 분들은 먼저 읽어보시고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되게 고운 입자로 이렇게 갈아내는 거잖아요. 그래서 꼭 장갑 같은 걸 하나 끼시고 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전에 그냥 맨손으로 했다가 손 부분이 되게 거칠어지더라고요.
장갑 너무 작은 걸 샀나? 그리고 깨끗한 천이 하나 더 필요합니다. 그래서 폴리싱을 하시고 나서 뭐 따로 물로 이렇게 씻어내는 게 아니라 그 상태에서 깨끗한 천을 가지고 그 부분을 닦아야 돼요. 그 남은 액이라든지 가루 같은 걸 닦아내야 되는 거지 물로 씻어내는 게 아니라고 저번에 제가 알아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이렇게 한번 깨끗하게 표면을 닦아주고요. 혹시 먼지가 있거나 큰 뭐라고 해야 될까? 큰 이물질이 있으면 오히려 또 문제가 되니까요. 자, 한번 닦아주시고 대망의 폴리싱 천 이걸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냄새는 좀 별로예요. 아우, 부분에서 잘 나왔고요. 나머지는 넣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폴리싱 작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딱히 별거 없어요. 이렇게 부분을 문대 주시면, 문대? 이상한데? 부분을 이렇게 살살살살 문질러 주시면 돼요. 가급적이면 여기 있는 안테나 선은 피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시간 투자는 한 30분 정도 한 것 같아요. 빨리 감고 중간에 한번 끊겨가지고 그런데 30분 정도에 요렇게 텀을 정확하게 재진 않았는데 대략 이렇게 시커매질 정도로 이렇게 조금 이렇게도 문질러보고 이렇게 좌우 라운딩 이렇게 한번 처리를 해봤습니다. 자, 한번 결과물을 봐볼게요. 어우, 피. 오, 빨개졌다. 사실 폴리싱은 약간 투자하는 시간 대비로 결과물이 나온다고 하기도 해요. 그래서 저는 일단 보여드리기 위한 어떤 과정이라서 요 정도까지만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번 더 깨끗한 극세사 천에 이렇게 닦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요 컴파운드 재질, 폴리싱 재질이 남아 있어가지고 자, 한번 보겠습니다. 크게 찍힌 부분이나 아주 뭐랄까 생채기가 깊게 난 부분은 안 그런데 지금 보시면 얼핏 되게 깨끗해진 것 같죠. 약간은 요거는 이제 그 폴리싱 흔적이 남은 건데 처음에 보여드렸던 것보다 훨씬 광은 살았고 잔기스도 많이 없어졌어요. 완벽하게 없어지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보시면 요런 느낌으로 이제 세분화된 부분은 또 잘 안 됐네요. 자, 요런 느낌으로 폴리싱을 간단히 해보았습니다. 자, 아무래도 아이폰 X이 스테인레스 재질이고 코팅이 잘 벗겨지고 기스가 잘 난다는 걱정 때문에 처음에 그래서 스페이스 그레이를 했던 것도 있거든요. 근데 어쨌든 애플워치랑 같은 스테인레스 재질이다 보니까 기스가 좀 나더라도 만약에 신경 쓰지 않으면 그 약간 앤틱한 멋으로 쓸 수 있는데 그 잔기스가 되게 신경 쓰인다. 그러면 이렇게 폴리싱 천을 이용을 해서 이거구나. 폴리싱 천을 이용해서 이렇게 잔기스라도 없애볼 수 있는 그런 효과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결과적으로 봤을 때 30분 정도 투자를 했고요. 30분 정도 투자를 한 거에 비해서는 그 전보다, 그러니까 기존에 제가 생폰으로 <laughs> 케이스 없이 핸드폰을 그냥 아예 필름 없이 사용을 했을 때보다는 훨씬 깨끗해진 거는 맞아요. 근데 완전히 그 상태 전체를 다 돌리지는 못한 것 같아요. 요 정도로만 해도 기스가 많이 사라졌고 스크래치가 많이 사라졌고 광이 좀 더 산 상태이기 때문에 마치 처음 샀을 때 그런 느낌을 살짝 느끼게 하는 그런 효과도 받는 것 같습니다. 사실 10,000원 투자를 해서 이 정도 느낌을 받는다면 좋겠죠. 하지만 자, 이제 저희들이 유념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애플의 AS 정책이나 혹은 추후 일어날 기계상의 문제들인데요. 아무래도 폴리싱을 하다 보면은 기존에 가지고 있는 표면을 깎아내리기 때문에 기계 자체의 문제가 발생을 하지 않을 거라는 완벽한 보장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마스킹을 한 것처럼 되게 조심스럽게 하게 되는 부분이 있고요. 애플 측에서 AS를 절대 못해준다라는 공식적인 표명을 한 건 없지만 어쨌든 하드웨어적인 기스, 즉 코스메틱 이슈에 대해서 되게 민감한 애플이기 때문에 액정이 조금만 깨져 있어도 AS 무상 대상에서 제외가 되죠. 물론 액정이 깨진 건 당연히 유상이긴 하지만 그런 면에 있어서 되게 민감한 부분이기 때문에 폴리싱을 하실 때 항상 조금 마음의 준비를 하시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요 정도 투자에 요 정도 느낌을 얻는다 그러면 추천인데, 나 좀 두렵다 이런 모든 문제에 있어서 걱정이 된다 그러면 비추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간단하게 해본 아이폰텐 폴리싱 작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와, 좋은데? 새 폰 느낌. 근데 이제 케이스 씌워야지. 케이스 어디였지?